안녕하세요. 고독한 낭독회에 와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작품 낭독 때문에 어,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게 아니고요. 제가 도예를 배운 도기들이 완성이 좀 몇 가지가 돼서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좀 선물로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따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원래는 저희 작품 해설 파트에 이렇게 좀 언지를 드리려고 했는데 또 하다 보니까 서두가 너무 길어져서 어 그냥 따로 영상을 만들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했고요. 그리고 <laughs> 이게 도기가 안 받고 싶으신 분들도 <laughs> 분명히 있으실 텐데 이렇게 또 혼란을 빚을 수 있으니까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. 우선 제가 만든 도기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초록색 친구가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, 이쁘다고 생각한 친구인데요. 근데 이게 단점이 제가 이 밑부분의 정형을 좀 이상하게 해서 이 밑에 부분이 좀 볼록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조금 튀어나왔습니다. 그래서 바닥에 내리고 드실 때 옆으로 이렇게 끌게 되면 바닥을 긁힐 수가 있다는 거 양해를 <laughs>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네, 이 도기는요, 어, 좀 손잡이가 특이하죠. 약간 돌 모양으로 만들어서 물감으로 얼룩을 칠했거든요. 제 도예 선생님이 너무 예쁘다고 좋아해 주셨던 작품이에요. 그 다음엔 이 약간 금귤색 같은 <laughs> 어, 찻잔인데요. 조금 작죠. 그래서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항아리 소주잔을 <laughs> 항아리 모양의 소주잔을 같이 드릴게요. 이, 이렇게 두 개는 세트입니다. 네. 그리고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색깔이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되게 영롱한 그런 느낌이 나는 찻잔 아니면 밥그릇으로 사용해도 됩니다. 네. 그리고 백색의 머그컵인데요. 어, 손잡이도 이렇게 두 손을 넣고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다만 이 손잡이 부분이 어, 접착을 좀 잘못해서 이 좀 뜯어진 게 보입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이거는 이 해변에서 <laughs> 해변에 지는 노을을 제가 그려본 건데요.
<laughs> 저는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서 좋았는데 이게 제가 정형을 잘못해서 밑부분을 뚫어버렸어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아예 동그랗게 뚫어서 그 화분으로 만들었거든요. 네. 이것도 제가 전에 만들었던 소주잔, 소주잔을 <laughs> 같이 드릴게요. 이렇게가 또 세트입니다. 네. 그래서 한번 모아둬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만든 도기들이고요. 지금 이 영상에 그냥 아무 댓글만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총 여섯 분께 도기 선물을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혹시나 도기 선물은 받고 싶지 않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댓글 옆에 X라고 표시를 해주세요. <laughs> 그러면 제가 그분은 제외하고 추첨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결과는 커뮤니티에다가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요. 저희는 다음 고독한 낭독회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